오.
그니까.
맛있겠다.
한두 개만 고를까? 혹시 유튜브인가요?
떡이래. 네. 이것도 맛있겠다. 먹물 크림 치즈빵.
그러니까 이거 맛있대, 다현 언니가. 이거 먹을까 우리?
이거 맛있어.
너 먹어봤어 여기서? 이거 어니언에 있어.
<laughs> 여기, 너 여기서 먹어봤니?
아, 진짜? 여기서 아니고 우리 다들 여기 처음인걸.
<laughs>
근데 이거 우리 한 5명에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약간 소보로 같은 건가?
그건 그래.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고.
초코키로 하나 초코. 뭐라고?
뭐야? 바닐라 라떼가 9,000원이고.
우리 이것만 하자.
이것만 하자, 그러면.
이것만 하자.
너무, <laughs> 이거 너무.
조그만 거. 아, 괜찮아요.
잠깐만, 마들렌. 아니면 러스크도 있다, 러스크도.
우리 음료 3잔 시키는 거.
어, 좋은 생각.
두 잔 어때?
이거 그래.
러스크 좋다, 러스크. 세상에나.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더 보지 마, 보지 마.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시야를 그냥 차단해.
아아 하나.
아, 하나랑, 바닐라 하나랑.
바닐라 라떼 하나랑 달달한 거. 레모네이드 유자에이드 있고요. 주스는 키위 오렌지 레몬 유자.
여기 알바생이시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당 밀크티?
어.
고당 밀크티 하나요.
<laughs>
예쁘긴 예쁜데.
이 손 봐.
이런 거 전혀 연연하지 않아.
아, 모르겠다. 두 장 찍었어. 9,000원짜리 바닐라 라떼.
<laughs> 이거는 5,000원짜리 러스크.
<laughs> 8,000원짜리. 8,000원. 8,000원. 이것은 최고의 비싼 거.
9,000원 아니었어?
10,000원짜리 밀크티.
10,800원 아니었냐?
10,000원, 진짜?
그냥 10,000원? 대박이다.
안 된다고! 버스가 와, 언니! 천천히 가야 된다고. 지금 손에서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있어. 언니 반응하지 말라고. <laughs> 제발 부탁이야.
와우. 우와!
잠수 타셨나.
02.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예약해서 여기 주차장 도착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여기 위에 노란 분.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아.
저기.
벌집이 어딨어?
하트 위에. 하트 위에. 하트 의자 아니 하트 위에. 의자 안에.
어머, 뭐야?
그러니까 뭐야.
이거지?
응.
벌집이 저기 왜 있어?
그니까.
어.
너무 부었다, 진짜. 별 경험 다.
상황이 너무 어려워.
사진 찍자. 봐봐. 심 남아있나 없나 봐야 돼. 이거
봐봐. 있으면 빼야 돼.
그치, 없는 거 같지?
헉, 부었네.
없어, 진짜 심각하게 부었다.
가슴이 답답하면서 숨이 차는 경우에는 알레르기 증상이 너 발진 있어 지금? 없지? 아니 말고. 나중에 이미 났어. 아니 나 바로 생겨. 여기서 가보자.
침대에 누워서 볼까? 여러분, 저는요 벌에 물렸어요.
여기는 산음글램핑.
벌에 쏘였어요. 또 뭐 이렇게 맛있?
집사님이 주신
옥수수.
귀에서 되게 맛있게 먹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옥수수 맛있어요.
맛있어요. 작은 것에도 소중할 줄 알아야, <laughs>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작은 것에도 우리 모두 감사합시다.
너네 너무
안 갔어? 난
저런 곳 못 가본 것 같은데.
우리 맞잖아 저거.
호일 없나? 안에?
안에 없을걸?
없어. 마늘 좋아해.
없다.
고양이 밥이다, 고양이 밥.
어때? 지금이야? 라면 끓여? 안 끓였어?
아니, 지금 살짝 그림이 같다. 활활 탔다가 그만 식었어.
무슨 소리가 했어?
이렇게 열심히 먹네.
라면 좀 퍼먹으라고. 아니야, 끓이면 따.
갖고 와요.
이거 일단 국물 좀 덜어놔야 되잖아. 그거에 말아먹어. 어, 고양이다.
먹고 싶어서? 안 돼. 아니. 이렇게 눈이 되게
약간 코가 이렇게 까마냐?
진짜 걸려들 것 같아.
그치? 눈이 갑자기 야생으로 변했어.
뭐야?
미안해. 미안해.
개복지 아니야? 개복지야. 거의 죽을 것 같아. 저기에 너무 긴장해 있었던 것 같아. 걔 혼자 상상 속에서는 고양이가
상상력이 너무 풍부해.
다 떨어지고 난리 났어, 지금. <laughs> 머릿속에.
지?
같은 색깔이어야 1, 2, 3 이렇게 되는
이거 오픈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합이 몇이지? 맨 처음 시작?
그냥 일단 다 넣어.
다 넣어.
어, 너 너무 잘 보여.
요렇게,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야, 근데 봐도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자기 거
미안해, 멍청해가지고. 미안해, 멍청해서.
가위보! 가위바위보!
오른쪽.
네. 난 준비가 안 됐는데.
나도 준비가 안 됐어. 아니, 몇이 남아야 돼? 맨 처음에?
30, 30.
아, 절대 안 되지.
근데 이게 왜 트위스트야? 이 안에 조커가 있어?
조커 4개야.
Hello.
살짝 이거 필까?
아이고, 참네.
여러분, 저 재밌게 하고 싶어요. 재밌지 않아요?
멤버 가지고 재밌게 되지 이
이 멤버가 재밌지가. 이 멤버가 좀 꿀잼일 수도 있어, 진짜.
너무 너무 바보여서.
6, 6.
난리네, 난리야.
3, 6, 4, 24.
아, 어떡해, 망했어.
아, 망했다. 아직도 안 된다.
언니야.
아, 벌써야?
아직도 없어. 드디어 선생님.
등록할 수 있어요? 부러워! 잠시만, 근데 이게 6인지 9인지 나는 헷갈리거든?
약간 여기 기준으로 점이 밑으로 있어야 돼.
그거 밑에 점 있어.
아.
숫자가 위쪽에 있어.
근데 왜 나는, 왜 두 개야?
똑같이 생긴 게?
어.
원래 두 개야. 같은 색끼리가 두 개씩 있어.
아, 진짜로? 돼요?
그렇죠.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니, 이게 안 되지. 이건 안 돼.
이거 안 파란색 있어야지.
그럼 난 등록 자체를 못해.
그러네. 드디어.
드디어 등록한.
아이고야. 아이, 왜 나 빼고 판을 시작하는 거야?
많으니까 다 내봐.
잘 뽑아, 잘 뽑아, 잘 뽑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여기에 나와, 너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이거 다 언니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일이야, 이거는?
혜린이가 조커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무슨 일이야, 이거는? 나 낼 수 있다. 나 넣는다, 넣는다.
오, 뭐가 많이 나와, 뭐가 나와.
시작할 수 있어! 나의?
이제 판 끝났다.
쏟아진다, 이제. 쏟아진다.
판 끝났다.
낼 거 많다, 혜린이.
끝.
아이고, 깜짝이야.
와.
와.
와, 유리 1등이야?
와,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니. <laughs> 규진아. 규진 잠깐 나와볼래?
약간 그만하고 싶어. <laughs> 끝이야?
와.
와! 야, 이거 봐, 이거 봐.
와, 승리다. 이건 진짜 승리다.
나 그러다 언니들한테 혼나.
와.
김규진 제일 먼저 등록하더니.
김규진, 그렇게 언니들을 무시하더니.
나도 그냥
나 꼴 좋아.
우리 다음 판 하지 말자. 규진이 화나겠다. 규진이 화나겠어.
이거 그럼 나 내도 돼?
흔들리지 앉아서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어머, 와.
어떡해.
그래서 언제가 어.
뭐야, 결국 규진이 꼴찌야?
근데 나는 낼 수 없어.
Oh no.
이게 무섭다고.
한 판 더 해?
당연한 판한데.
진짜? 재밌어 보이지?
아유, 심각하네 또.
그러니까 또 몇 판 돌아야겠네.
아유, 아유, 정말. 아유, 또 똥손이야. 아유.
가위바위보.
예!
<laughs> 야, 오빠.
가위가위보 하는 먹을게요.
등록이야?
Yes!
와.
와.
아, 이거 일로 옮겨질까?
저는 등록할게요.
이거 하나 있어도 돼.
기다려봐.
뭘 이렇게 딱 골라 그래.
아니, 이거 본 건데?
뭘 골라 그래. 그래도 이제 예민해지기 시작했어. 뭘 골라 그래.
봐도 몰라. 미안해. 미안해, 봐도 몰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 판이 마지막 판인 걸로 해, 그냥. 어느 순간 왜 이건 내 앞자리에 와 있는 거야.
우리만 꽉 차 있어.
괜찮아, 손에 앉은 게 어디야.
그래.
이 마지막이거든?
아우 긍정적이다. 아우 긍정적이야.
마지막이야, 이게. 다시 돌려놓는 일이 생기는 건가?
얘 어떡할 거야? 얘 어떡할 거야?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아니야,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다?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저 진짜로. 저 진짜 내고 싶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진짜로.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
조금만 기다리세요.
선생님, 저 진짜로 제발요, 진짜 내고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한 두 판만
싶은데.
송유리 선생님이라고.
기다리세요.
두 판이나 기다려야 될까요?
등록하세요.
와!
등록하십니다.
네네네.
폭풍이다, 폭풍이다.
이거 하나 더 내, 하나 더 내.
휘몰아친다, 휘몰아친다.
빨리. 됐어요, 됐어요.
등록했어요.
와우. 자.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뿌듯해라.
진짜 퍼즐 완성 다 한 기분이야. 야, 너 타. 나 얘 그만 보고 싶어, 이제.
대박이다.
나 이 색깔도 이제 보기 싫어.
고생했다.
와, 완벽한 두뇌 싸움이었다.
돈의 싸움이래. 퍼즐 맞추기 아니었어. 퍼즐 맞추기.
나 쉬어야겠다.
아, 다리 아파. 이거는 그냥 장식품으로 놔.
아, 다리야.
아, 다리 아파.
아이고야. 아우, 발 아파.
안녕히 계세요.
Yeah. All the broken people, put your hands up high. If you lift them up, you might just touch the sky. All the lonely people, put your hands up high. If you loosen up, you might just learn to fly. All the highs and the lows and the way it all goes, you can't let them keep you down. If you're lost, if you're